터푸라이프.
소울메이트 개봉한 지 한 달 정도 됐어. 벌써.
이 영화 자체가 지금 일단 매니아층이 형성이 됐단 말이야. 소울메이트 팬덤을 솔친이라고 하더라고. 예전에 아수라 때랑 불한당 이런 영화들이 그 팬덤이 형성이 됐던 것처럼 소울메이트 솔친이라는 팬덤이 형성이 됐더라고.
아,
그 불한당 같은 경우는 이제 불한당원, 아수라는 아수리언. 근데 또 두 작품 다 했잖아.
소울메이트도 했잖아. 세 작품 다 했네.
<laughs> 하는 영화마다 팬덤이 있는 영화를 한 거지. 하지만 그 팬덤이 나의 존재를 모른다는 거. 이번에도 저는 소울메이트에 참여했습니다! 했다는 거! 하지만 솔친들은 나의 <laughs> 유무를 모르지. <laughs>
<laughs> 참여 유무를 몰라?
근데 민용근 감독님이 소울메이트 다이어리 이 책에는 나의 참여를 언급하셨지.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는 솔친들은 알 수도 있지. 이 영상도 어떻게 보면 의미 없지만 어떻게 보면 의미를 부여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한 또 재미가 있지 않을까.
맞아.
거기 잠깐 출연한 배우들이 그 현장을 바라보는 시선, 이거는 또 다른 시선이거든. 그런 시선들이 방대한 양은 <laughs> 아니지만 조금 조금씩 이제 우리의 시선들이 담겨있는 하드털입니다. 사실 허배우의 보조로 제가 이제 매니저 역할을, 그때 당시에는 매니지먼트가 없을 때라 제가 매니저를 했었죠. 그래서 첫 촬영이 제주도였지. 제주도 촬영을 제가 쫓아갔어요.
오늘 오후에 촬영이 있어서 제주도로 갑니다. 코코 먼저 맡기고. 코코 가자.
안녕하세요.
너무 일찍이죠? 가기 싫어.
안 갈라 그래.
아주 지금 심각한 상태인 2020년 8월이고요. 이 영화가 아마 내년에 개봉을 할 테니까 내년쯤 됐을 때는 가 완전히 없어졌기를 바라봅니다. 그때는 이 마스크가 필수가 아닌 선택이었으면 좋겠네요.
이거 하러 왔는데.
그때 민용근 감독님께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물어보셨어. 곽 배우가 혹시 내가 제주도 올 때 시간이 되면 같이 올 수 있느냐. 왜요? 그랬더니 늘 같이 다니는 거 아는데 혹시 오신다면 그 미소보 남자친구 역할로 애인 역으로 혹시 출연이 가능하실까요? 너무 좋죠. 곽 배우한테 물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빠한테 물어보자마자 너무 좋지. 우리도 겸사겸사 제주도 같이 가서 촬영할 수 있게 돼서 좋고.
묻고 더블로 가지. 여기서 묻고는 묻지 말고 더블로 가지. <laughs>
터푸라이프.
우리 제주도 가서 장혜진 선배님 만났잖아. 우리 원래 비보 듣고 있었어가지고 팬심으로, 그 비보 팬심으로.
그 팬심이 있지. 그래서 내가 장혜진 선배님 만나면 땡땡이에요 <laughs> 그랬는데 깜빡했어. 분장팀 나 또 만났잖아. 그래서 의상팀은 지영이, 신지영.
언니 친구지? 오빠 친구지?
미스신 컴퍼니.
언제 처음 만나가지고 친구 된 거야?
내 기억으로는 베를린 때 같이 했었어. 우리 최근에도 프리마켓 한 번 더 갔었잖아.
파주에서 해서.
요거 요거.
이거.
<laughs> 트레이닝복 한 벌, 나 한 벌 해가지고.
아, 의상도 너무 좋았었고.
분장도 너한테 되게 잘 어울렸어. 또 그 분장에 맞춰서 또 의상도 잘 어울리고.
그게 민용근 감독님 굉장히 섬세하신 분이라 의상이랑 분장도 계속 체크하셔.
계속 체크했어?
그냥 이 정도 이런 느낌 넘어가는 사람이 아니야. 의상도 꽃무늬 하나하나 어떤 꽃무늬 뭐 이렇게 하시는 분인 거야. 사실 스태프들이 힘들 수도 있지만 결과물적으로 너무 좋지. 워낙 섬세하신 분이라 보통 다 마음에 들 수밖에 없어.
그렇게 딱 주관이 강한 감독님이 오히려 믿음이 가.
그럼.
결과물에 대해서 의심을 안 하게 되지, 그렇게 되면.
나랑 다미 씨랑은 같이 겹치는 씬은 없잖아. 미소의 어린 시절 엄마로 나오니까 어린 시절의 미소와 엄마가 만나니까 실제 다미 씨를 만나서 촬영할 수 있는 기회는 없는 거지.
맞아, 맞아.
민용근 감독님께서 그래도 둘이 엄마랑 딸인데 얼굴을 한번 봐야 되는 거 아니냐 해서 리딩하면서 분장하면서 겸사겸사 하는 날 아예 같이 잡아서 나랑 이제 인사는 할 수 있게끔 해주셨었어.
내가 또 김다미 배우 데뷔를 함께 했잖아. 나 죽였어! 나 죽인 여자야! <laughs> 마녀 하면서 김다미한테 머리에 총을 겨누는 씬이었단 말이야. 신인이라도 주인공이잖아. 그럼 two shot 정도는 걸리겠군. 좋아. 했는데 <laughs> 총에, 권총인데 소음기 달아갖고 이만해져갖고
<laughs> 총만 나와?
<laughs> 총이랑 김다미랑 two shot이야.
아, <laughs> 아 그랬나?
아, 이게 길어. 소음기를 장착해서.
근데 오빠 머리 날아가는 건 있잖아.
아, 그럼 지금 본 영상은 누가 찍어준 영상이야?
그거 스태프들이 찍어줬을 거야. 그 아마 스틸 작가님이 찍었나.
그럼 이 영상은 영화에 쓰인 영상이 아닌 거네?
그렇지. 영화에는 없는 앵글이지. 그리고 그 가짜 가발이 티가 나잖아. 그래서 티 안 날라고 더 밑에서 찍었거든. 안각으로. 더 밑에서 찍고 그렇게 속여서 찍었지. 머리에 화약을 심고, 안전한 화약을 심고, 화약이랑 피가 합쳐서 피탄인데 피 주머니를 화약이랑 같이 붙여서 심어 놓은 거지. 가발에. 이제 스위치를 누르면 터지는 거지. 화약이 터지면서 피 주머니가 같이 터지면서 피가 빡 나오는 거지. 그러니까 화약은 터지려면 가발 위에다가 하고 머리카락으로 덮은 거지.
근데 실제로 머리에 통증이 있어?
아주 없는 건 아니야. 모든 피탄 그 화약 터트리는 충격은 있어. 근데 몸 안쪽으로 이제 보호대를 얇은 거를 하나 덧대. 뜨거운 열감이나 이런 건 안 느껴지는데 화약을 어느 정도로 하느냐의 조절을 이제 이게 특효팀에서 조절을 해주는 거에 따라서 통증이 있냐 없냐인데 웬만하면 통증 없게 하고, 내가 한 번은 무슨 영화 촬영이었는데 밤씬이어가지고 화약이 잘 안 사는 거야. 총 맞는 게. 그때 한 세네 방 맞는 거였거든. 빵빵빵빵빵 하고 안 사는 거야 이게. 조명을 좀 밝게 하면 보이던가. 근데 그 룩은 해치고 싶지 않으니까 다음 테이크 때 이제 특효팀도 부담을 갖는 거야. 자꾸 엔진 나니까. 우리가 안 터트린 건 아니니까. 나한테 눈짓 딱 보내는 거야. 테이크가 많이 가니까. 진석이 형 좀 아파도 참아요. 괜찮죠?
한 방에, 한 방에.
한 방에 가죠. 아씨 또 나만 그래. <laughs> 알았어 해 했는데 아프더라고. <laughs> 아니 리액션이 아파서 나와.
저절로.
근데 문제는 그래도 안 보여. 그럼 그냥 감수하고 가야 돼. 근데 욕심이 나니까 하는 거야.
그럼 거기서 또 한 번 더 갔어? 또?
그러고선 아, 안 되는구나 <laughs> 하고서 전에 거 썼지. <laughs> 그냥 그 외적으로 타이밍들이 더 좋았던 컷을 쓰는 거지.
그치, 그치.
이거는 이제 감안하고 가는 거지. 그래서 촬영 감독님이 아, 진석이 너는 왜 이렇게 맨날 고생하는 것만 <laughs> 나와. 멘탈 나가. 그거 피탄 한번 하면 옷 갈아입고 막, 그러니까 의상팀도 고생, 특효팀도 고생, 다들 뭐 액션팀 뭐 다 이게 손이 많이 가.
맞아. 시간도 또 걸리고, 또 옷 갈아입는데 시간 걸리고, 기다리고 막.
거긴 이제 또 발 밑은 물이었거든. 발 아래로는 물이어가지고 맞고 또 쓰러지면 또 물에 적시는 거지. <laughs> 한 번 또 적시고 일어나서 또 옷 갈아입고 세팅하고. 의상팀은 내가 잠깐 나오는 역할인데 그거 뭐 의상 5, 6벌 준비했겠어?
아니지.
아니지.
말려가면서.
여유분 한 벌이야. 그러면 이제 또 옆에서 드라이기로 막 계속 말려, 피 지워, 말려 막. 그러니까 한 번 엔진하면 준비하는데 최소 10분, 20분은 또 소요가 되는 거야.
그치, 그치.
조연출 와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있으면 돼요 막 이러면 이제 다들 막 조급해지고, 아니 천천히 하세요 하는데 어떻게 천천히 해?
어,
<laughs> 그 부담감이 이제 나한테 몰려지는 거지. <laughs> 결국에 이제 내가 해결해야 되니까.
그치.
피탄 머리에 하는 것도 나도 머리에 하는 건 그때 처음 해봤거든. 머리에 피탄 터트리는 걸 웬만한 배우들한테는 안 시킬 거야. 배우들한테는 자폭 스위치라고 해서 내가 터트리는 그 스위치를 안 심거든.
그치.
피탄이 있으면 그 선을 연결해서 내 손으로 터트릴 수 있게 하는 거야.
응,
근데 그 타이밍을 내가 아니까 이제 스턴트맨들은 자폭 스위치를 달고 많이 하니까 나는 이제 그 경험이 그게 더 익숙하고, 그래서 남이 터트려 주는 건 선을 더 길게 빼서 특효팀이 뒤에서 타이밍 보고 터트려 주기도 하는데, 나는 자폭이 편하니까 이쪽 손은 이제 총이고 이쪽 손에 자폭 스위치니까.
응, 응, 응,
그리고 이쪽 손도 내 손이 아니야. 가짜 팔이야. 팔이 부러진 다음에 그 총을 뺏어서 내 머리에 쏘는 거니까. 여기 또 이제 셀팀에서 <laughs> 가짜 팔을 떠줬지.
응,
우리 황영균 대표님이 직접 이렇게 뜬 그 사진도 있지.
응,
총 리허설 하기 전에 팔 액션 리허설을 먼저 했었지, 다미 씨랑.
레디 액션. 갈게. 자, 롤, 롤, 액션.
내가 하니까 안 끊어가고 한 번에 일단 찍자 해가지고 팔 꺾고 터지는 것까지 한 번에 갔었지. 근데 그때만 해도 김다미라는 배우가 신인이고 처음 보는 얼굴이고 이게 신인 티가 났었지. 열심히 하려고 하고 그 신인 특유의 그 순수함도 보이고, 나도 이제 보통 액션 할 때는 급해지다 보니까 말을 편하게 하게 돼, 서로.
응, 응,
그때는 다미 씨한테 편하게 해주려고 더 그랬던 것도 있고, 그러니까 촬영 감독님도 이 오빠가 유명한 리액션 장인이셔.
응, 응.
<laughs> 그래서 편하게 이 오빠가 다 알아서 해줄 거야.
<laughs> 어.
그래서 나도 이제 얘기하면서 이렇게 해, 이렇게 해 하고 편하게 해, 너 편한 대로 해 하고선 그때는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가 이 친구한테 반말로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지만 이 친구는 이 영화 끝나면 스타가 되겠지? <laughs>
<laughs> 스타가 됐지?
근데 진짜 스타가 됐지.
터푸라이프.
허지나는 민용근 감독님이 시나리오를 쓸 때부터 떠올린 배우다. 아! <laughs> 아, 부끄러워. 여러 단편 출연작에서 드러난, 아, 못 읽겠어. <laughs> 배우의 연기 스펙트럼이 불안하고 감정의 진폭이 큰 미소 엄마 역할을 믿고 맡길 수 있겠다는 확신을 주었기 때문이다. 아!
동글동글한 눈매를 비롯한 전체적인 인상이 김다미와 닮았다는 건 역시 감독에게 좋은 느낌으로 다가왔다. 영화에는 허지나 배우의 남편인 곽진석 배우도 출연한다. 정확하게 묘사되진 않지만 미소 엄마는 어떤 남자와 함께 제주도를 떠난다는 설정이다. 장면을 자세히 보면 포커스 아웃된 <laughs> 상태로 배경처럼 서 있는 남자가 곽진석이다. <laughs> 근데 중요한 건 나도 영화 볼 때 같이 같은 장면에 나오는데 내가 나를 보다 보니까 그 뒤에 오빠 서 있었다는 걸 내가 몰랐어.
보고 나서 씬 넘어가니까 오빠 나왔어? 오빠 안 나온 것 같은데? 아 무슨 소리야, 나 뒤에 있었어. 포커스 나갔지만 이렇게 딱 서 있잖아, 차에 기대서. 나는 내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 내가 아니까.
아니 그 차가 무슨 차였지?
포텐샤.
포텐셜 너무 예쁘지 않았어?
응.
촬영 때 잠깐이었지만 아웃되기 위해서 차를 끌고 쭉 올라갔잖아, 그 언덕을. 가는 동안에 우리가 분장이 돼 있는 상태지만 제주도에서 이런 좋은 길에서 포텐셜을 몰고 뭔가 오빠랑 나랑 둘이 나란히 간다는 게 기분이 되게 좋았어.
맞아. 맞아, 맞아. 아 약간 그때만큼은 로드무비였지.
지금은 여행 중이 아니라 촬영 중입니다. 이 차를 촬영하고 있습니다.
포텐샤.
지금 버전은 오케이고 약간 그 하은모한이 약간 동선 주는 걸로 해가지고 한 버전 더 갈 건데.
레트로카.
레트로카
기아 포텐샤.
슛 기다리고 있습니다.
나 얼굴 기름 완전 느와르인데.
그 잠깐인데 그거 어떻게 우리가 느끼겠어? 그 차를 어떻게 빌려서 느낄 수 있겠어?
진짜 그런 장면은 필름처럼 이렇게 싹 남아있지 않아? 맞아, 너무 좋은 추억이야.
터푸라이프.
증명사진 컷 찍기 위해서 또 시간을 1시간 주셔서 그 분장 따로 해서 철우 형이랑 같이 찍었지.
맞아.
그 벽에서 바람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머리카락 막 날려서. 그 컷 중에 하나가 받았던 그 사진도 있고 장례식장의 그 사진도 있고 그날 이제 철우 형이 찍어줬던 사진이지. 그리고 낮신 끝나고 중간에 이제 저녁 먹으러.
와.
좋아?
와, 뒤에 작살이다, 배경.
대박.
와.
유튜버 반갑습니다.
아 맞다, 성우 오빠 이번에 또 유열의 음악 앨범 때 만났었었는데 또 오랜만에 또 소울메이트에서 또 만나가지고.
그러니까 이쪽 감성 영화를 은근히 많이 하셔. 분명히 나랑 자주 만났던 형인데 <laughs> 진아랑 만나.
나랑 만나 요즘. 그니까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<laughs> 우리 뒤에 감독님
나오나요? 유튜브에?
네. <laughs> 세상 잘생기셨네. 맛있게 드세요.
두 번째 의상을 갈아입고 새 촬영을 하러 갑니다. 밤씬이어서 해가 좀 떨어지고 찍어야 된다고 합니다. 리허설 레디 액션! 끝! 레디 카메라 3, 1 액션!
끝!
같은 같은 경우는 했던 게
네, 다른 부분 다 좋았고요. 허지나 배우님이 약간 모니터 잠깐 보러 하고 안고 한 호흡 정도 이제 환한 느낌 주고
우리가 안 터졌어, 행복하고. 근데
부분만
무조건 제주도에 또 운동장을 가고 하니 거기에 대한 시간이 계속 포함이 되는 거다. 그 이슈가 있다.
어디 간다면 간다고 연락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부분만 한번 다시 가볼게요.
수고했습니다.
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그날 밤씬 때 장혜진 선배랑 얘기도 많이 했었어.
장혜진 선배님 만나고.
두 분이 이렇게 같이 다니는 거예요? 그러면서.
맞아. 나 장혜진 선배님이랑 이번에도 씬이 같이 붙진 않았잖아. 나 하나 더 같이 한 거 있다. 그린 마더스 클럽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붙진 않았지만 나도 거기 잠깐 출연했었으니까.
맞아. 그린마더스 클럽에 경호 형도 나오고.
아, <laughs> 그리고 소울메이트에 봉식이도 나오고.
<laughs> 맞아.
봉식이랑 나랑 작품 많이 했다.
많이 했네.
비피 같이 했지.
<laughs> 나보다 더한 거 아이가?
소울메이트 같이 했지.
<laughs>
<laughs> 만난 적이 없다 근데. 아, 근데 최근에 또 그것도 같이 했고.
아, 맞아.
겹치진 않지만 봉식이랑 벌써 3개 같이 했어. 여기도 나오잖아. 현봉식 배우는 가장 먼저 캐스팅을 확정 지었다고. 그때 민용근 감독님이랑 미팅할 때 얘기하는데 봉식이는 캐스팅 됐다고 얘기했었어. 와, 봉식이 되게 잘 나간다 이런 생각을 마음속으로 했지.
<laughs>
어쨌든 공식적으로 나도 오디션을 본 거기 때문에.
맞아. 제주도 때 또 감동받은 거는 PD님이 그날 밤신까지 다 끝나고 저녁 식사 사주시려고 했는데 너무 늦어갖고 저희 그냥 숙소 들어간다고, 들어가기 전에 그냥 편의점에서 간단히 뭐 좀 먹고 들어갈게요 하니까 PD님이 쫓아오셔서 편의점에서 마음껏 고르라고 다 쏘겠다고.
어, 맞아. 네, 어, 맞아.
<laughs> 아, 근데 사실 모르겠어. 듣는 사람 입장에 따라서 되게 뭐 편의점에서 뭐 사주는 거 별거 아니네 라고 할 수 있는데, 그냥 기분이 막 다 고르라고 막 옆에서 아 그거 갖고 안 돼요, 더 고르세요, 더 고르세요 막 하는데, 아 이상하게 그거 되게 기분 좋더라고.
어. 되게 기분 좋았지. 그러니까 PD님께서 배우들이나 사람들한테 마음 쓰는 게 그런 것 같아.
그 마음이 느껴져서 그런가 봐.
그 마음이 느껴져서 그런 거야. 이제 택시 타고 그냥 숙소 갔다가 뭐 하고 영수증 주세요 뭐 이러면 거랑 좀 다르게 직접 데려주시면서 뭐 이렇게 하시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.
맞아. 별거 아닌 게 되게 별거가 되는 순간인 것 같아.
마음속에 남는 선물이랄까?
그냥 끝나고 술집에서 술값 계산했으면 이렇게까지 기억이 안 남았을 수도 있어.
맞아, 맞아, 맞아. 그거 사들고 숙소 가가지고 신나게 먹고 우리 다음날 바로 또 가야 되는 일정이라.
<laughs> 맞아, 맞아.
숙소에서 너무 좋아서 우리 막, 아, 좋다고, 좋다고.
진짜 기분 좋았어.
어제 촬영 잘 끝내고 서울로 돌아갑니다. 안녕.
좀 덮는 거야?
음.
네, 알겠습니다.
미소? 안미소! 안미소! 안미소 너 안 사!
거의 옆에 잡겠는데.
안미소! 안미소 너 어디가! 저기 진짜 미쳐! 어머! 야, 미소야! 미소야!
컷, 컷.
액션!
컷입니다!
액션! 액션!
컷입니다!
곧 개봉합니다. 여러분, 고! 고!
아니지, 개봉하고 나서지.
아, 개봉하고 나서니까? 드디어 개봉했습니다. 박수! 다 보러 와주실 거죠? 이제 뭐 코로나도 다 사라졌고 이미 마음 편히 영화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보러 꼭 영화관으로 와주세요. 다 같이 영화 보러 가시죠. Go go! Go go! 액션! 레디! 액션! 영화 소울메이트 많이 사랑해주세요. 많이 봐주세요. 그때도 코로나가 없을 거예요.
그래요?
네. 네.
네.
오늘 촬영 마무리 잘하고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독님 캐스팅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 은혜 잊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터푸라이프 구독, 좋아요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영정사진인데 느낌 괜찮은데?
까지.
끝까지 마무리
네.
네네네.
조심히 잘 하세요.
그렇게 하겠습니다.
너무 감사했습니다.
네.
응원하겠습니다.
<laughs> 작가님 영정사진 뽑아줬다고. <laughs>
좋아. 좋아. 그래서.
좋아요. 하나, 둘, 셋. 마지막으로 카메라 한 번만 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하나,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꼼꼼하게. 자, 하나, 둘, 셋.
진짜 가요?
<laughs> 억지로 참는 거야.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<laughs>
애기들 통제하기 제일 힘들다고 막 엄청 힘들어하고.
근데 말 되게 차근차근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.
뒤에 엄마들도 있거든.
<laughs>
그리고 무엇 무엇을 모으신다 했을 때는
안미소!
내만 몇 번째야?
안미소! 그치, 힘든 것만 알지 진짜.
좋은데요?
수고하셨습니다.
그러니까
어차피 너의 촬영이기도 했지만 내가 거의 안 나오고 내 시점으로 널 바라보는 모습들이거든. 소울메이트 메이킹 다이어리는 이 책이 있고, 우리 영상은 소울메이트 곽배우 메이킹 다이어리지. 그리고 이 책은 내돈내산입니다. 소울메이트 영화를 보신 분들은 이 책을 보시면 또 쏠쏠하게 재미를 느끼실 거예요. 그리고 <laughs> 이 안에 사진들은 김선우 작가님께서 다 찍었다는 거. 욕쟁이 김선우 작가의 감성이 돋보이는. <laughs>
영화의 장면도 있지만 사진들은 이제 오빠가 다 찍은 거지.
사진 보는 재미가 또 있어요.
감독님, 상황이 많이 좋아져서 개봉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뻤고 영화도 너무 잘 봤고 이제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합니다. 오래오래 기억될 영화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민용근 감독님 화이팅!
감독님, 얼마 전에 건강한 아이 태어난 걸 축하드립니다. 유다인 배우님 수고하셨습니다.
소울메이트 시상에 왔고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소울메이트의 박준호 PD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소울메이트 연출한 민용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정말 극장에서 영화가 상영된다라고 하는 게 몇 년 전만 해도 너무 당연한 일이었는데 지금 너무 감동스러운 것 같아요. 저희가 열심히 만들었고 만드는 과정이 저희 행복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
안녕하세요. 안미소 역의 김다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오랜만에 무대 인사를 도니까 너무 떨리고 기분도 좀 묘하고 그런데 저희가 정말 찍을 때 행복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감정이 고스란히 좀 전달이 됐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영화에서 고아은 역할을 연기한 정소미입니다. 이렇게 저희 영화를 보여드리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한 마음이고요. 저희가 열심히 했다고 했는데 <laughs> 여러분들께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개봉 전에 이렇게 먼저 만나주시는 만큼 저희 영화가 더 많은 관객들 만나볼 수 있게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소울메이트에서 함진우 역할을 맡은 변우석입니다. 저한테는 사실 이 영화가 첫 스크린 영화여서 여러분들이 더 많이 소문을 많이 내주시고 <laughs> 저희 영화 정말 아까 말했듯이 최선을 다해서 재미있게 찍었거든요. 같이 꼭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독님. 민용근, 민용근.